이게 뭐 그냥 살맛이 하나도 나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그 할머니들이 모여가지고 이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데요. 그 후렴 보니까 야, 이 절입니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 헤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님 앞에 온전케 되면 주의 공로를 의지함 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이 땅에서 살맛 나지 않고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것이 하나도 없는 세상을 살아간다 할 때 우리가 영안을 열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십자가를 통해 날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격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뭘, 감, 뭘 회복해야 되느냐? 진리의 감각을 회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앞에서 제가 이 칠 절에 조금 전에 이 사죄의 기쁨을 우리가 누려야 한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느냐? 오 절을 한번 보시, 본문 오 절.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냥 뭐 그냥 감각을 살려야 된다는 말을 오해해가지고 그저 감정에만 들떠가지고 이렇게만 드리는 예배가 아니에요. 진리의 감각을 회복해야 돼요. 진리의 이 감각이 뭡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그 다음 보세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교회 왔다고 다 찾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는데요. 이렇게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자, 강조점을 달리한 이십삼 절 화면 다시 한번 보십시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드리는 예배, 진리에 입각하여 드리는 예배. 그 앞에 자기를 비춰보니까 아무리 뭐 그럴듯하게 근사하게 신용을 하고 살아가지만 너무너무 초라한, 그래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이렇게 선포할 수밖에 없는 진리에 입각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오늘 모든 우리 예수 예배 드리는 성도님들 마음에 담아야 되는 게 이거예요. 그저 내 마음을 기분 좋게 해주고 잘 웃기고 뭐 도전하고 경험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가장 근원적인 진리에 입각한 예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었으면 나는 망할 수밖에 없었던 인생. 그래서 아까 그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들이 성탄절날 그렇게 떼굴떼굴 구르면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십자가를 감격하며 그렇게 예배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리고는 오 절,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제가 예전에 우리 교단에서 모이는 전국 기도회에 가가지고 이 본문 설교했다가 오해를 엄청 받은 거 아닙니까? 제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교회 이렇게 잘 지었는데 유럽에 가보니까 그 잘 지은 교회가 술집이 돼 있다고 그렇다고 하는데, 오늘 우리가 오십 년 뒤, 백 년 뒤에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당이 이게 술집이 되지 말라는 법이 있느냐고, 두렵지 않았냐고. 제가 그 어떤 특정한 교회를 뭐 그렇게 한 거 아니잖아요. 분당 우리 교회를 위시해서 모든 이 땅의 교회들이 두려워하며 기억해야 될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십 년 뒤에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당이 이게 술집이 되지 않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영과 진리에 입각한 예배를 드려야 돼요. 항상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주님의 십자가 없이는 나는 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인식하는 것. 마지막 네 번째가 이겁니다. 희망의 감각을 회복하는 것. 이사야가요, 그렇게 가슴 뜨거운, 가슴 벅찬 예배를 경험했지만 오늘 본문에서 팔 절을 빼버리고 제가 설교한다면 이건 온전한 설교가 아닙니다. 팔 절에 이사야의 이런 놀라운 고백이 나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곳이 없던 그 시대 상황 속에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고 하는 이 낙심되고 절망적인 표현으로 본문이 시작이 됐지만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까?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우리 예배의 맨 마지막은 주먹을 쥐는 것으로 내가 다시 살아야 되겠다고, 내가 다시 힘을 내야 되겠다고, 내가 하나님 주시는 사명을 자각하고 꿈꿔야 되겠다고, 이렇게 예배가 마쳐지기를 저는 바랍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뭘 두라 그럽니까? 소망을 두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여기에다 굵은 글씨를 내가 빠뜨렸네요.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지난주에 제가 일만성도 파송운동 이제 마무리를 지을 때가 됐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는 저는 그 화요일 새벽까지 꼬박 이틀 가까운 시간을 가슴 벅찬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주 말씀 기억하십니까? 이제 다음 주부터 두 달 반 동안에 이제 오천 명 이하 성도가 주, 그 줄었는지 줄지 않은지를 점검하겠다 그랬는데요. 이거를 가지고 그걸 결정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강제 안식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일 년간 사라진 다음에 다시 나타나도 오천 명 이하로 줄지 않으면 제가 사임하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걸림돌이 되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드린 약속은 저는 성취됐다고 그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 저 행정 목사님이 저에게 보내왔어요. 일만성도 파송운동 파송식을 드리고 드린 다음에 그 전주까지의 평균 주일 출석 통계를 보내왔는데요. 그때는 한 이천오백여 명 정도가 된다고 그랬는데 주중에 또 보내왔습니다. 정확하게 다시 계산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파송 예배를, 파송식을 드린 그날부터 지난 주일까지 주일 예배 출석 평균이 삼천이백사십이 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저는 하나님께 이루어졌다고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해요. 그러나 인간적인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두 달 반 동안 할 거고요. 이 사이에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 번지면은 그때까지 계산할 거예요. 그래서 사람 팍 준 걸 가지고 뭐 계산하면 되겠습니까? 제 마음으로는 지난주로부터 자유함이 왔어요. 이제 일만성도 파송운동은 이렇게 정리가 잘 됐다. 그런데 여러분, 예배가 주는 이 놀라운 능력이 뭔지 아십니까? 이제 이제 우리 할 일 다 끝났다. 이제 나 이제 정리가 다 됐다. 이제 남은 기간 그냥 좀 뭐 잘 지내보자. 이게 아니에요. 예배 마치고 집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속 예배의 그 어떤 그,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그 여운이 가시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는 급기야 화요일 새벽이에요. 지난주 광고를 길게 드렸잖아요. 장애인 부서 지금 교사가 사십 명이 모자란다고. 학생부 스무 명, 아, 스물한 명, 청년부 열아홉 명. 그렇게 노래를 불러도 자원하는 사람이 나오지 않는 것. 그리고 유아유치부에 지금 교사 한 명당 다 지금 일만 성도 팔십 퍼센트가 교사가 가버리셔가지고 지금 어린아이 꼬맹이 그 선생님 한 분에 열다섯 명이 배정이 됐다고 엄청나게 부탁을 길게 했는데 그 중에 딱 두 명만 자원하는 이 현실이 왜 그러냐? 십 년을 지금 기존 신자 등록을 안 받다 보니까 다 초신자들만 왔기 때문에 이게 교회가 유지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다락방 문제 어려운 거 다 빼고 막 엄청 쉽게 내놨는데 그 주에 나온 반응이 아, 이게 어려워가지고 풀리기가 어렵다 그러네요. 그만큼 초신자가 많아진 교회예요. 그런데 여러분, 화요일 날 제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벅찬 소망을, 희망을 제게 주셨어요. 하나님이 제게 일만 성도 파송 운동 끝났다고 네 일이 다 끝난 거 아니다. 이제 막 마음에 이런 소원을 주는 거예요. 이제 뭐, 뭐 모르겠습니다. 제 후임 목사님은 어떻게 될지 몰라도 제가 사역하는 동안에는 기존 신자 등록받는 일은 없을 겁니다. 교회를 어떻게 유지하려고요? 하나님이 제게 꿈을 주셨어요. 분당 우리 교회는 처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몰려드는 교회, 더 중요한 것, 처음 예수 믿는 사람이 몰려와서 은혜를 경험하는 교회, 성령 충만을 맛보는 교회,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자 되는 교회, 그 뜨거운 초신자들이 교회를 일으켜 세우는 교회가 될 거라고 제가 하나님 앞에 막 화요일 날 이런 막 소원을 얘기했습니다. 글자 그대로 제가 하나님께 이런 말을 드렸다기보다는 내 마음의 뜨거움이에요. 하나님, 초신자들 이만 명 보내주시기 원합니다. 그러면 또다시 일만 성도 파송운동 하나님께 드릴 날이 올지 모르겠다고. 이 말을 내가 조심스럽게 해요. 여러분 너무 민감한, 또 해? 또 한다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제게 그런 마음의 소원을 주셨어요. 아, 이제 뭐 그냥 뭐 믿음 좋은 분들 소수만 남아있고 초신자만 많은 이 교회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것으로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꿈을 주세요. 새로운 희망을 주세요. 여러분 이거 놓고 같이 기도해 주시기 부탁합니다. 많은 초신자들이 변화받는 교회, 많은 초신자들이 성령 충만을 경험하는 교회, 많은 초신자들이 목사인 저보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것을 드러내는 교회. 저는 분당우리교회 목사니까 이런 희망을 꿈꾸게 됐지만 오늘 예배 드리는 가운데 여러분 각자에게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을 짓누르는 어떤 무거운 짐 앞에서 이것이 여러분의 꿈의 재료가 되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꿈꾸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저는 이렇게 맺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 오늘 이 예배는 건물이 아니라 사건입니다. 내 마음이 드려지기 원합니다. 감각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